하나님의 사랑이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하나님은 저 높은 하늘에 계시고 나는 여기 땅에서 매일 힘겹게 살고 있는데요. 내 삶의 아픔을 하나님이 정말 아실까요? 아신다 해도 관심이나 있으실까요? 많은 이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 이 의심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영원 전부터 누리시던 그 모든 영광을 버리고 사람이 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셨다는 것은 결코 되돌릴 수 없는 완전한 변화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추상적이라고요? 아닙니다. 그 사랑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금 발을 붙이고 있는 이곳까지 친히 내려오신 것입니다. 본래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 왜 굳이 이 땅에 오셔야 했을까요? 그분은 자신의 모든 신적 특권과 영광을 벗어버리고 죽기까지 복종하는 아들의 자리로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이것은 형식적인 제스처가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우리처럼 피곤해하시고, 우리처럼 배고파하시고, 우리처럼 아파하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분은 인생의 슬픔과 버거움과 실망스러움을, 그리고 인생길의 그 많은 거짓말을 다 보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는 인생의 초라하고 비극적인 모습을 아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지금까지 의심하고 있었나요? 그분은 우리보다 더 깊이 우리의 삶을 아십니다. 그렇다 해도 이것이 정말 사실인지 어떻게 믿을 수 있나요? 합당한 질문입니다. 바로 여기에 결정적 증거가 있습니다. 그것은 곧 부활입니다. 죽음을 정복하는 능력은 오직 하나님만이 가지신 것입니다. 생명을 창조하시는 분만이 죽음을 넘어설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만 그분은 사흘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이것으로 모든 의심은 거두어집니다. 그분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정말 우리의 죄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며 정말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심을 나타내는 공식적이고 최종적인 증명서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되셨지만 하나님의 길을 멈추지 않으셨다는 점입니다. 그분은 파도치는 배 위에서 깊이 주무신 적이 있습니다. 하루 종일 사역하느라 여느 사람처럼 완전히 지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폭풍을 향해 잠잠하라 명하시자 바다가 고요해졌습니다. 그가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는 극심한 고통 가운데 피를 흘리시면서도 옆에 죄인에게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분은 완전한 사람이시기에 인생의 모든 아픔을 이해하실 수 있고 완전한 하나님이시기에 그 모든 아픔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무슨 상관인가요? 라는 질문에 하나님은 이런 답을 주셨습니다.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자신을 희생 제물로 드리신 구원자입니다. 그리스도, 그는 죄의 문제를 단 한 번의 제사로 해결하신 대제사장입니다. 우리의 주, 그는 영원토록 우리를 지키시고 영원한 나라로 인도하실 통치자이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삶을 무심하게 바라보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래도 나는 아닌 것 같은데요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사람이 되셨고, 당신을 위해 죽으셨고, 당신을 위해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